그죠? 그리고 어디? 성전에 들어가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아니라 그저 성전 앞 미문에 앉아있는, 그래서 돈을 구걸하는 거지의 삶이었어요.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변화되니까 그가 어떻게 해요? 앉은 자가 아니라 선 자가 되다. 일어서다. 일어선 자가 돼요. 그쵸? 네? 일어서. 일어선 자가 되더니 이제 그는 뭘 붙들어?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더라. 그 마음이 이제는 돈이 아니라 예수를 바라보더라. 여러분은 앉은 자입니까? 일어선 자입니까? 여러분 돈을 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붙잡고 계십니까? 일어서야 돼요. 여러분, 성경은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뭐라고 그래요? 죽은 자라고 해요. 성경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죽은 자예요. 성경에서는. 생명이 없는 자예요. 그러니까 앉은뱅이는 바로 우리란 말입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세상을 움키는 사람들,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긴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걸 보여줘요. 그가 일어난다. 일어난다라는 뜻에는 여러분 살아난다라는 부활의 의미가 있어요. 이사야서 육십 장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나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내리라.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빛이 임한 자가 뭐하더라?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게이로라는 이 일어나다라는 헬라어 속에는 부활의 의미가 있어요. 부활. 살아난다라는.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건 단순히 여러분 치유 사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돼야 될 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보여주는 거예요. 은과 금의 마음을 빼앗겨서 살던 자가 그걸 구걸하고 그거에만 목숨 걸고 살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나는 모습, 우리에게 지금 설명하고 계신 거란 말이에요.
또한 베드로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인생. 베드로가 지금 여기서 이 사람에게 앉은뱅이는 베드로를 붙잡은 거죠. 그죠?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뭐 한 거죠? 붙잡힘을 당한 거예요. 그죠? 붙잡힘을 당한. 근데 이 베드로의 인생, 이 붙잡힘을 당한 베드로의 인생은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죠? 이 성경의 전체, 여러분 우리가 뭐 지금 스크린이 나오지 않지만 많은 성경을 봐야 하지만 뭐 다 건너뛰겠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요 십 절과 십일 절 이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왜 베드로를 붙잡았을까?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예? 왜 갑자기 베드로를 갑자기 붙잡냐 말이에요. 그 상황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자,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 앉은뱅이는 그냥 앉은뱅이가 아니에요. 왜냐면 나이가 사십이나 됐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아무리 못했어도 이십 년 이상 거기서 구걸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한 성전에 한두 번은 다 갔다 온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다 알아. 그만큼 유명한 사람이에요. 다 안돼. 그 사람은 분명히 자기가 어릴 때부터 봐왔는데 분명히 앉은뱅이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일어났어요. 섰어요. 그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기적, 누가 병 고침 받았대. 지난주에 제가 뭐 암이 고쳤다고 그러니까 막 눈이 땡그러진 분이 계셨는데, 다른 내가 알, 내가 직접 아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일어났다고 해도 난리인데, 내가 직접 늘 보던 사람이 지금 뭐 한 거예요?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사람들이 몰라 추궁했겠죠. 야, 너 어떻게 일어나냐? 너 분명히 앉은뱅이였는데, 너 분명히 날 때부터 한 번도 건, 걸은 적이 없는 그런 사람도 어떻게 일어났어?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겠죠. 또 생각해 보세요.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성전에 못 들어갔던 그 사람이 왜? 데려다 주는 사람이 거기까지밖에 안 데려다 주거든. 데려다 주는 사람들 중에 아무도 그 사람을 성전 안까지 데려간 사람이 없어요. 베드로 요한 이외에는 아무도 그 사람을 성전 안으로 데려간 사람이 없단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처음으로 자기 발로 뛰어 걸어 성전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찬양을 했다고 해요. 어떤, 얼마나 찬양했을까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지금 공산주의 치하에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너무 뭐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한 번도 신앙 때문에 핍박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 교회 간다고 우리 어머니가 제 머리끄댕이를 끄잡은 적도 없고, 성경을 아궁이도 태우신 적도 없고, 오히려 안 간다고 혼났지.
그러면 우리에게는 성, 교회를 못 간다는 게 별로 의미가 없, 없을지 모르지만 저는 딱 한 번 교회를 못 가본 적이 있습니다. 타의에 의해서. 언제냐면 군대 갔을 때예요. 군대 가서 이 주 동안을 교회를 안 보내주는 거야. 훈련병 시절에. 너무 힘들더라고. 주일에 교회를 가야 되는데 주일을 안 보내줘요. 그래서 삼 주째가 될 때 처음으로 이제 논산 훈련소에, 훈련소 내에 큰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를 가는데 거기는 들어가는 입구에 계단이 쫙 있어요. 되게 높아요, 계단이. 근데 그 안에서 들려나오는 찬양 소리. 벌써 막 여러분들 한번 저기 은혜가 좀 식으면 가끔은 저 군, 저 군대 교회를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아주 야, 열정적 예배가 뭔지를 아실 거예요. 입구부터 벌써 찬양 소리가 들려나오는데 너무 감사, 너무 야, 이 예배하러 갈 수 있는 게 너무 은혜구나. 그때 처음 느꼈어요. 계단에 한 발 디는 순간부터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성전에서 그 모든 찬양 찬양, 말씀 한 구절 구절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좋아요. 근데 사십 년 동안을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던 그 앉은뱅이가 난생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찬송할 때 그 찬송은 어땠을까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 있었겠지만 그 중에서도 어땠을까요? 아마 제일 크게 했을 거예요. 그죠? 우리같이 대충 그냥, 예? 장단이나 맞추는 정도가 아니겠죠. 전심을 다했어요. 마치 다시는 뭐 뒤도 없는 사람처럼 목청껏 하나님을 찬양했겠죠. 그러니 사람들이 더 쳐다봤겠죠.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겠죠. 저 사람 뭐냐? 근데 자기들이 아는 사람이야. 늘 앉아있던 사람인데, 늘 구걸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서 있더라네. 그 사람들이 몰려든 거예요. 너 어떻게 된 거냐? 그때 이 사람은 여러 말 안 해요. 성경에 아예 기록이 없어. 무슨 말을 했는지. 그냥 베드로와 요한을 쫓아가서 그 사람을 붙잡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에게 붙잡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이제 십이 절에 보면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자가 돼요. 말씀을 선포하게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베드로의 자의적으로, 아, 내가 복음 전하러 가야지. 내가 앉아있는 이 죽어있는 영혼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리라. 베드로가 그렇게 간 게 아니에요. 앉은뱅이에게 붙잡혀가지고 할 수 없이 솔로몬 행각에 서게 된 겁니다.
붙잡힌 바 되어 복음을 증거하게 되더라. 근데 이건 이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띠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정확하게 그 말씀 그대로. 내가 젊어서는 나이가 젊다는 뜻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젊어서는 오순절 성령이 임하기 전, 성령이 임하기 전에는 네가 네가 원하는 대로 살겠지만, 그러나 성령이 임하게 되면 이제 성령이 너를 이끌어 너를 원치 않는 곳으로 이끌어 가리라. 무엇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성령이 이끌려서 가신다니까, 성령이 너를 띠띠어 끌고 간다니까 무슨 연기 같은 게 내려와서 우리를 휘어감아서 끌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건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셔서 그런 거야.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서. 전설의 고향 같은 드라마를. 무엇으로 우리를 붙들으시더라? 앉은뱅이를 통하여 붙드시더라. 복음을 전한다는 건 여러분, 성령에 이끌려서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건 그냥 뭐 저 오지에 케이크 같은 오지에 그냥 뛰어들어가서 설교하는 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앉은 자 중에 여러분을 붙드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을 간절히 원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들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열두의 혈루병 앓는 여인이 살기 위해서 예수의 옷을 붙잡듯, 여러분 옆에 죽어가는 앉은뱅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듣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하여 반드시 성령의 이끌림 받고 있는 여러분을 붙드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그게 바로 성령의 붙들림 받은 사람의 삶인 거예요. 전도, 모방 전도한다고 뛰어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보여주시잖아요. 베드로가 복음 전하겠다고 간 게 아니잖아요. 붙잡혀간 거예요. 끌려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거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붙잡힘으로 말미암아 나중에 복음을 전해서 오천 명의 사람들을 회개시키긴 하지만 그 일 때문에 감옥에 갑니다. 사 장 삼 절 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 삼 절. 저희를 잡음에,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제 공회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들을 붙잡아요. 이미 저문 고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니 감옥에 가두어 버려요. 사 절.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사람이 많으니 남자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이 공회입니다. 공회. 대제사장과 안나스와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여러분, 이거 읽으면 누굴 생각나야 돼요? 이거 묻던 장면이죠?
예수님이 바로 붙잡혀 가셔서 당하셨던 그 상황 그대로예요. 가야바 안나스가 예수를 공회 가운데 세워놓고 모욕하죠. 침 뱉고 예수의 뺨을 때리고. 바로 그 공회에 똑같이 베드로가 지금 붙잡혀간 거예요. 끌려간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붙잡힌 됨으로 말미암아 베드로가 지금 그 원치 않는 그 자리로 끌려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뭐죠? 근데 결과로 보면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말을 더 잘해. 얼마나 거기서 말을 잘하든지 거기 있던 사람들이 말문이 막힐 정도. 쟤 왜 이렇게 말을 잘하냐? 우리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말을 잘해. 보세요. 십삼 절, 사 장 십삼 절. 저희가 베드로와 요한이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기탄 없이. 주저함 없어요. 예수님은 너무 말을 안 해주셨죠. 아무 말도 안 해주세요. 예수님은 거기서 막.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요, 거기서 거침없이 말을 쏟아냅니다. 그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원래 무슨 말로? 고상하게 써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무식한 놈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갈릴리의 무식한 촌놈들, 대학도 못 나온 촌놈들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말을 너무 잘해서 자기들이 할 말이 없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럼 어떤 분들은 야, 우리도 베드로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받아서 이렇게 말씀을 출중하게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자. 여러분, 그리 가시면 안 돼요. 이건 뭐예요? 성령에게 붙잡힘 받았기 때문에 그가 원치 않는 곳을 붙잡혀 가기도 했지만 그러나 말씀도 그 안에 넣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 사람이 너희를 회당과 정사 잡은 이와 권세 있는 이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 것을 염려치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정확하죠. 그러니까 성령이 그를 이끌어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이끌어 자기가 원치 않는 곳을 끌려갈지는, 끌려갈지는 하지만 그러나 거기서 기탄 없이 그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도 성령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에 붙들림 받은 자의 삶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붙들림 받아야 돼요? 성령에 붙들림 받아야 돼요. 근데 왜 여전히 세상의 것을 붙들려고 하십니까? 근데 왜 여전히 은과 금을 붙들려고 하시냐고요? 왜 여전히 은과 금에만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고 계시냐고요? 성령에게 마음을 빼앗기시고 성령에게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성령에게 붙잡히게 되고 비록 우리가 원치 않는 곳에 갈지라도 성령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이유는 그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되짚어 한번 생각해 보시란 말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이 시간, 이 자리, 이 모습대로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된 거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누가 있어요? 이 중에 내가 한국 사람 태어나고 싶어서 한국 사람 태어난 분 계세요? 이 세상에서 여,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여자로 태어난 분 계세요? 이 주노라는 곳으로 시집 오고 싶어서 오신 분 계십니까? 주노한인교회에 오고 싶어서 오신 분 계십니까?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의 뭐 하나가 여러분 계획대로 됩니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옆에 계신 남편, 여러분 옆에 계신 아내, 내가 선택한다고 선택하지만 정말 여러분이 꿈꾸고 기대하고 소망하셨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왜 인생을 여러분이 계속 기획하려고 하고 여러분이 꿈꾸시려고 하고 만들어 가시려고 하냐고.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결국 우리가 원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건강관리 잘해서 살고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운이 좋아서 사고 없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성령에 붙들림 바 되어 쓰일 자로 쓰시려고 남겨두시는 거예요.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맞죠? 잠언서 십구 장 이십일 절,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너무 기가 막힌 말씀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 계획대로 못 삽니다. 안 사라집니다. 그럴 거 자꾸 자꾸 여러분 인생 가려고 하지 마세요. 성령에 그냥 끌려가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시는데, 우리를 붙잡아 끌고 가려고 하시는데 자꾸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마치 우리의 모습 뭐예요? 나는 가기 싫어. 마치 롯의 아내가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그를 끌고 나오는데 가기가 싫어서 자꾸 뒤돌아봐. 내가 두고 온 은금이 아깝고, 내가 두고 온 그 집이 아깝고, 내가 두고 온 땅이 아깝고, 이제까지 사, 쌓은 내 명성이 아까워서 자꾸 뒤돌아보는 롯처럼 뭐 이렇게 대단한 걸 두셨다고 여러분. 성령이 이끌어 가시면 그냥 두 손 들고 따라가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붙잡으면 여러분 원치 않아도 붙잡혀 가시기 바랍니다. 이끌려 가시기 바랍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자꾸 여러분의 계획가로 여러분의 인생이 풀려가지 않는다고 자꾸 뒤돌아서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죠. 예수님인 베드로를 보면 어떻게 하냐면 기가 막히죠. 참 성경에 오차가 하나도 없어요. 그가 베드로가 서서 복음을 전한 자가 정확하게 어디냐면 솔로몬 행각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솔로몬 행각이 딱 한 번 더 나오는데 그게 언제냐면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다니시다가 유대인들에게 애워싸여 가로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롭게 하려니까. 바로 앉은뱅이에 붙잡혀가지고 베드로가 앉은뱅이에 붙잡혀가지고 끌려가서 선 자리가 솔로몬 행각이었는데 그 자리가 하필이면 또 누구에 섰던 자리? 예수님의 자리였어요. 그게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가야 할 길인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이 계획하지 마십시오. 예수님한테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성령께서 여러분을 예수님의 자리로 끌고 가실 겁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복음을 증거하는 자리로, 예수, 때로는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고난의 자리로 우리를 눕기도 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야 할 길이 맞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뒤돌아보고 싶겠죠. 자꾸 내 인생을 계획하고 싶겠죠. 그러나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그건 성도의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꾸 뒤돌아보지 마세요. 그 내버려둔 그동안 이제까지 구걸하여 모아뒀던 은금 그거 얻어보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를 붙들으신 그 성령님께 이끌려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옆에 여러분을 붙들고 간절히 복음을 원하는 자가 옆에 있어요. 멀리 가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이제부터 다 케이크로 전부 다 선교로 간다고 하시면 안 돼. 멀리 있지 않아요.
은금을 아직도 눈이 멀어서 은금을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가 여러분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주위에 있어요. 왜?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인생을 주님이 이끌어 오신다고 그랬죠? 요거 하나님 이끌어 오신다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를 왜 여기 이끌어 오셨겠느냐고요. 여기에 있으니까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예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해 줄, 전해줘야 할 그 앉은뱅이가 여기 있으니까 우리 여기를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것을 아는 것이 눈 뜨는 것이고, 그것을 보는 것이 바로 참되게 세상을 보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자기의 인생을 자기 계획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이끌으신 대로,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정말 이끌려 가셔서 예수의 자리에 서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